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20, 30대를 중심으로 한 탈울산 행렬이 좀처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벌써 10,000명 이상이 울산을 떠났고 출생아 수도 계속 감소하고 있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울산을 떠난 인구가 유입 인구보다 만여 명이 더 많았습니다. 지난 1월부터 8월 말까지 울산의 인구 순유출은 10,711명, 월 평균 1,338명을 기록했습니다. 1997년 광역시 승격 이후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전체 인구 대비 순유출 비율도 울산이 1.4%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청년층 10대에서는 교육의 이유로, 20, 30대에는 일자리의 이유로 울산시를 벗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조업 이외에 IT, 바이오, 서비스업 등 신규 업종 기업 유치가 필요하고.
이런 추세라면 역대 최대였던 지난해 인구 순유출 기록 13,500여 명을 올해 또 경신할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결혼과 출산도 계속 감소세입니다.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울산의 신생아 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3%, 혼인 건수는 17.4% 각각 줄었습니다. 역시 역대 최저 기록입니다.
돈을 직접 투입하는 출산 정책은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사회적 인식을 바꾸고 아이를 함께 낳고 함께 키우는 정책 개발에 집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시는 울산 주소갖기 운동 등 다각적인 인구 대책을 추진 중이지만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서 결혼도 출산도 미루고 울산을 떠나는 청년들을 붙잡기 위한 특단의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